오늘 하세나 본문은 신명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당신들은 아빕월을 지켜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유월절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이는 아빕월 어느 날 밤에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이집트에서 건져내셨기 때문입니다. 당신들은 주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그곳에서 양과 소를 잡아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유월절 제물로 바쳐야 합니다. 누룩을 넣은 빵을 이 제물과 함께 먹으면 안 됩니다. 이레 동안은 누룩을 넣지 않은 빵, 곧 고난의 빵을 먹어야 합니다. 이는 당신들이 이집트 땅에서 나올 때에 급히 나왔으므로 이집트 땅에서 나올 때의 일을 당신들이 평생토록 기억하게 하려 함입니다. 이레 동안은 당신들의 땅의 경계 안 어디에서도 누룩이 눈에 띄어서도 안 되고 첫날 저녁에 잡은 제물고기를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 두어서도 안 됩니다. 유월절 제사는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성읍이라 해서 아무 데서나 다 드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유월절 제물로 드릴 것은 당신들의 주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에서만 잡을 수 있으며 잡는 때는 당신들이 이집트를 떠난 바로 그 시각 곧 초저녁 해가 질 무렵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고기를 구워서 먹고 아침이 되면 당신들의 장막으로 돌아가십시오. 엿새 동안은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고 이렛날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에서 성회로 모이십시오. 당신들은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로부터 일곱 이레를 세는데 밭에 있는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시작하여 일곱 이레를 세십시오. 그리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신 복을 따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예물을 가지고 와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칠칠절을 지키십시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그곳에서 당신들과 당신들의 아들과 딸과 남종과 여종과 성 안에서 같이 사는 레위 사람과 떠돌이와 고아와 과부까지도 함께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해야 합니다. 당신들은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것을 기억하고 이 모든 규례를 어김없이 잘 지키십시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삼 대 절기인 유월절과 칠칠절에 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절기를 통해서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가르쳐 주십니다.
사람의 가장 연약한 지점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너지 못했을 것이고 모두 바다에서 수장돼서 죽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철병거와 깊은 바닷속에서 그들을 건져주십니다. 놀라운 구원의 은혜였죠. 하지만 인간의 기억은 시간을 이길 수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의 강력한 구원의 역사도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절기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도록 하셨습니다. 절기는 해마다 반드시 돌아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적어도 일 년에 세 번은 함께 모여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절기는 망각하기 쉬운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였습니다. 사랑은 디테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면 더 세심해지죠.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매우 구체적이고 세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유월절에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집트를 탈출할 때 급히 나와야 했기 때문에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무교병을 먹게 하셨습니다. 무교병은 말 그대로 아무것도 넣지 않은 밀가루 반죽을 팬에 구운 것을 말합니다. 먹어보면 밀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죠. 밀가루 외에는 아무 맛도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무교병을 잘 먹지 않습니다. 그런데 유월절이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습니다. 무교병을 먹으면서 급하게 이집트를 탈출했던 것을 기억하게 하셨던 것이죠. 당시에는 문자를 쓰고 읽을 줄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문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외운 성경의 말씀과 제사장들이 가르쳐주는 말씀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먹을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어른이 돼서 어린 시절에 어머니가 해주시던 음식을 먹을 때 그 당시에 기억을 떠올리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무교병을 먹으며 출애굽했을 당시를 기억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를 기억했습니다. 무교병을 먹는 것은 하나님의 세밀한 사랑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세밀하게 인도하십니다. 하지만 문제는 세상의 자극적인 영상 매체 때문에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하심을 경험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티비나 유튜브, 에스엔에스와 같은 여러 매체들에게 우리는 노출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매체에서 들려오는 강력한 이미지가 우리를 덮어버립니다. 정보와 이미지의 홍수 속에 뇌가 마비돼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무리 말씀하셔도 듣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일을 주셨습니다. 적어도 매주 한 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주일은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련의 사이클 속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기억하게 하셨다면 우리에게는 일주일의 사이클 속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기억하게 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절대 주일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적어도 주일은 예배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기억하고 묵상하는 날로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 당시에는 사람들이 문자를 몰랐기 때문에 먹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문자를 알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묵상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의지만 가진다면 은혜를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정리하면 반드시 우리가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주일에는 하나님을 위해서 시간을 쓰셔야 합니다. 예배뿐만 아니라 하루 전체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두 번째는 매일 말씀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분주한 세상 속에 말씀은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의 삶의 길라잡이가 될 것입니다. 이번 한 주 두 가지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하심 안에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의 아시조는 아웃리치 미얀마 팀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연합한 미얀마 팀을 통해 그 땅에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흘려보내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의 아시조 함께 하시죠.